얘들 안녕? 자, 그러면 본문 2에서 계속 이어나갈까? 준비됐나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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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오케이, 본문 2 시작할게. 간다. Let's go! 자, 그러면 본문 2에서 worth라는 단어로 시작하고 있어. 야, 이거 처음부터 굉장히 좀 생각할 단어로 시작하네. 야, 이거 worth란 단어가 진짜 중요한 거야. worth 너네 왜 중요하냐면 worth 이거 가치라고 알고 있지? 명사 가치. 이거 알고 있는데 이게 형용사. 아, 애는 명사야. <laughs> 형용사. 한글로 써줄게, 한글로. 형용사. 이게 독특한 게 뭐뭐의 가치가 있는, 응? 이렇게 쓰인단 말이야. 오케이? 그래서 이거 목적어 같은 걸 가지는 형용사야. 알겠지? 이거 여기 뭐뭐의 요게 붙잖아. 그래서 목적어 같은 걸 가지는 형용사로 되게 독특해. 알겠지? 됐어? 그 다음에 여기가 왜 중요하냐면 이게 worth로 시작하고 여기 worth 봐봐. Worth over $3 trillion and making up 2% of the world's GDP. 이렇게 시작하고 있지. 그 다음에 쉼표 찍고 the fashion industry today. 오늘날의 그 패션 산업 주어가 나오고 있단 말이야. 그 다음에 has 동사 나오고. 그럼 여기가 부사절이 그 뭐야 부사구 같은 걸, 아니 그러니까 형용사 구로 바뀐 형태인데, 응? 이런 거를 뭐라 그러냐면 분사 구문이라 그래. 알겠지? 그래서 분사 구문을 뭐라 그러냐면 다시 분사 구문이라 그러잖아. 이거는 뭐를 뭐로 바꿨냐면 구를, 아, 아니 아니 미안 미안 미안, 절을 마음이 급했어. 구로 바꾼다고. 그래서 분사 절문이 아니고 분사 구문이야. 여기 용어 속에 다 있어, 이거 알고 보면. 그래서 분사 형태가 ing나 아니면 pp 형태가 있지. 근데 선생님, 그 worth는 아니 worth 앞에는 뭐 ing 같은 게 안 보이는데요? 그러니까 이게 ing가 생략된 형태야. 그래서 여기가 조심하고 좀 어렵다는 얘기야. 그러면 원래 어떤 문장이었는지 조금 생각을 해볼게. 그래서 while 같은 거, 뭐 동시 동작을 나타내는 뭐 뭐뭐 하면서, 뭐뭐 하는 동안, 뭐뭐이지만 이런 얘기를 하거든. while이 이런 식으로 해석되거든. 그래서 while it is worth 어쩌고 저쩌고 and it makes, 그지? 어쩌고 저쩌고 makes up 돼 있지만 makes까지만 쓸게. 자, 그래서 요거랑 동사가 보니까 요거랑 요거랑, 그지? 두 개가 있지? 이거를 분사 구문으로 바꿔보면 어떻게 되냐?
Ing를 바꿔보면 이렇게 being이란 걸로 바뀌거든. 이게 원래 비동사니까 동사 원형에 ing 붙이는 거야. 알겠지? 그럼 makes는 어떻게 바뀌어? making으로 바뀌지. 알겠지? 그런데 너네 분사구문 만들 때 그 뭐 설명 들은 적 있지? 그래서 그 분사구문 만드는 순서 얘기해봐. 부사절에 접속사 죽이고, 죽이기 게임이야. <laughs> 알겠지? 좀 잔인한데. 역시 그 문법 강한 애들은 조금 가볍게 넘어가도 되겠다. 이거 죽이기 게임이다. 아, 좀 잔인하지? 그 언어에서는 필요 없는 거 다 죽여. <laughs> 됐어? 그래서 while, 응? 접속사 죽였네. 그 다음에 여기서 it이 뭐야? The fashion industry랑 똑같지. 부사절 주어랑 주절 주어 같을 때, 또 그 살려둘 가치가 없어. 그래서 죽였잖아. 그래서 또 동사를 어떻게? Ing 형태로 바꾸는 거야. 됐어? 그래서 being, 그지? making 이렇게 나온 건데, 그런데 이 being이란 건 생략을 대부분 많이 해. 알겠지? 그래서 worth 앞에 이렇게 being이 생략된 형태다. 이거 진짜 중요하니까 잘 알아도. 알겠지? worth 장난 아니게 중요한 단어다. 오케이? 그래서 그 trillion 그러면 그 조야, 조. 알겠지? 됐어? 그래서 3조 이상의 가치가 나가고, 오케이? 그래서 분사 구문이든 어쨌든 분사 형태는 형용사 역할하는 거야. 그래서 여기 fashion industry 여기 뒤에 나오는 쉼표 찍고 뒤에 나오는 주어가 뭐야? 주어니까 당연히 명사겠지. 명사를 사실 그 설명해주는 역할을 한다고 보면 돼. 그래서 3조 이상의 가치가 나가고 and ing야. 그리고 make up 보이지? Make up이라는 건 뭐뭐를 구성하는 거거든. 그래서 2%를 구성한대. 뭐 2%? World's GDP. 참고로 GDP라는 건 Gross 그 Domestic Product 요거의 줄임말이야. 알겠지? 그래서 국내 총생산 요런 얘기야. Product, production이 아니고 product를 왜 썼냐면 생산물 자체를 강조할 때 이제 product를 써. 공식 용어가 product야. 알겠지? 그래서 세계의 국내 총생산. 선생님. 근데 그 국내 총생산 그러면 world's 란 말이랑 좀 안 맞지 않나요? 야, 너 생각을 해봐, 임마. 그거 world's GDP, 세계 총생산이라 그러면 세계 전체 총생산. 이게 꼭 국내를 얘기하는 게 아니야, 임마. 알았어?
자, 그래서 약간 게스트들이 나왔지. 그래서 <laughs> 세계 GDP의 2%를 차지하는. 됐어? 자, 패션 산업. 오늘날의 패션 산업은 어떻다? 가지고 있다. 주어가 이거였어. 그러니까 동사는 has. 그지? 그 본문 1에서도 설명했지만 주어가, 그러니까 주어가 뭐일 때? 3인칭 단수일 때 현재형은 뭐로 끝난다? S로 끝난다. 알겠지? 여기 얘가 주어잖아.
단수고. 그지? 3인칭 나도 너도 아니고. 그지? 됐어? 자, 그래서 3인칭 단수 현재일 때 뭐로 끝난다? S로 끝난다. 이거 기초야, 기초. 알겠지? 자, 그래서 오늘날 패션 산업은 거의 entirely linear approach. 야, linear란 단어도 어렵진 않아. 여기 처음 나왔는데 이거 line이란 단어에서 나온 거잖아. 알겠지? 여기에다가 AR 요것만 덧붙인 거라고. 그래서 linear 이런 생각을 하면 돼. 이런 식으로 생각하면 돼. linear. 알겠지? 선의 이런 얘기야. 그래서 선형적인 접근 방식. 거의 완전히 선형적인, 형용사니까 entirely 요거 부사겠지? 부사 수식하는 거 almost. 됐지? 그래서 거의 완전히 선형적 접근 방식을 가지고 있대. 첫 문장 내가 설명 많이 했어. 여기 worth making up 2% 이런 게 되게 중요하다. 아까 원래 문장도 보여줬지? 그래서 이 문장을 아까 원래 문장 그거로 고칠 줄도 알아야 돼. 다시 원래 문장 다시 보여줄게. 어떻게? 이 문장을 어떻게? While it is worth 어쩌고 저쩌고 and makes up 어쩌고 저쩌고 이걸로 바꿀 수도 있어야 된다고. 이해됐지? 오케이, 넘어갈게. 자, 첫 문장 설명이 길었네. 그 다음에 그런데 내신 때는 이렇게 한 문장 한 문장 좀 씹어 먹어야 돼. 그래야 머릿속에도 잘 남고 효과적이야. 알았지? 자, 그 다음에 the process moves. 그 과정은 움직이는데 어떻게? In a straight line. 직선으로 움직인대. 알겠지? 그래서 이게 아까 linear approach랑 연결되는 거야. linear란 단어랑, 그러니까 여기 앞에 linear란 단어랑 여기 straight line이라는 거랑 연결이 되는 거라고. 흐름 잘 보라고. 그래서 from design to consumption to disposal. 아, 중요한 어휘들 막 나오네. disposal이 여기서는 제일 중요하겠다. 그지? 그래서 자, 그래서 요거는 되게 쉬워. 너네 이거는 잘 알 거야. From A to B. 요거는 좀 쉽지. 요거 뭐야? A에서 B까지. 됐어? 이거였는데 from A to B to C, from A to B to C. 이렇게 되면 어떻게? A에서 B까지 그리고 또 C까지, B에서 C까지 이렇게 처리하면 돼. 알겠지? A에서 B까지, B에서 C까지. 어? 차례대로. 그래서 디자인으로부터 소비까지 그리고 또 disposal 중요한 어휘다. 이 어휘는 내가 요거 응? 그 오렌지색, 주황색으로 쓴다 그랬지? 그래서 디자인이랑 소비랑 폐기에 이르기까지 그러니까 선형적으로 linear랑 연결된다 그랬어. 직선으로 움직인다. 그 과정이 프로세스가 이해됐지? The process 이렇게 관계를 정관사 미안해.
정관사 the를 쓰는 건 괜히 쓰는 게 아니야. 이해됐지? 선형적 과정 그 얘기잖아. 알겠지? 자, 그래서 material extraction. 그래서 extraction이라는 건 뽑아내는 거야. ex가 밖으로라는 뜻이거든. 그러니까 밖으로 추출해내는 거. 원자재, 이거 material은 그 뭐 물질, 자료, 재료, 뭐 원자재 뭐 이런 뜻이 다 있어. 그래서 원자재 추출, textile manufacturing, 그지? 섬유 제조, 그리고 또 supply chain, 공급망, 그지? 그 다음에 또 design, sales, marketing, and other steps 까지가 전체가 다 뭐야? 주어지. 얘네가 다 주어라고. 어렵진 않지. 근데 주어가 많잖아. 그러니까 are로 가고 너네 아 참 중요한 얘기 또 하나 할게. 중요한 얘기가 뭐냐면 너네 그 항상 이런 거 볼 때 항상 동사가 중요하거든. 동사를 따질 때 따라해봐. 동사를 따질 때 수시태 순서로 이렇게 생각을 해. 다시 어떻게? 동사를 따질 때 뭐 수시태 순서로. 오케이. 좋았어. 따라했지? 수. 이게 단수냐 복수냐 요거야. 시, 시제, 시간 따져보고 태, 능동이냐 수동이냐 요거 따지라고. 이해됐지? 간단하게 이렇게 소개를 좀 할게. 이게 진짜 중요한 거야. 요거 어법 문제에서 이거 항상 나온다고 보면 돼. 이게 수능에도 나오고 내신엔 당연히 나오고 이런 거야. 이해됐지? 그러니까 얼마나 중요하면 내가 그렇게 동사를 따질 때 수시태 순서로 예! 뭐 이렇게 하겠니? <laughs> 알겠지? 그래서 자, 그래서 이런 것들이 are guided 어떻게 된다? 자, 수 are였지. 복수였어. 그 다음에 수동 태, 태 따져야지. 그지? 시간은 현재. 그지? 됐어? 그래서 움직인다. 됐어? 그러니까 가이드가 안내하다잖아. 안내 받는 거야. 이런 과정들이 안내를 받는 거야. 이끌리는 거야. 됐어? 뭐에 의해서? 목표에 의해서. The aim of 뭐의 목표? 그지? 어떤 목표? Maximizing garment consumption. 그래서 뭐? 이 의류 소비 있지? garment가 의류야. 알겠지? 의류 소비를 어떻게 최대화하려는 목표. 목적이 그거래. 그것에 의해서 이끌린다. 이런 과정들이. 근데 뭐 하지 않고서? Without은 뭐? Without은 뭐 어렵진 않지? 뭐뭐 없이만 하지 말고 동사가 뒤에 동사 나오잖아. 그럼 뭐뭐 하지 않고서 요런 식으로 처리해봐. 그럼 쉽지? 응? 어렵지 않아요. 알겠지? <laughs> 그래서 without considering other issues. 그래서 다른 그 문제들을 고려하지 않고서 됐지? 그래서 의류 소비를 최대화하려는 목적에 의해서 이런 과정들이 이끌린대. 가이드는 이끌어주는 거야. 안내하다라고 외우고 있지? 됐어. 오케이, 넘어갈게. 자, 그러면 또 가보자.
자, 그래서 due to로 시작하는 그 글이 나온다. 오케이? 어우, 이거 문장이 기네. 심호흡을 좀 하고 가볼까? 자, 이런 문장이 나와도 쫄지 말고 열심히 공부할 수 있도록. 알겠나? 자, 그래서 due to linear fashion. 자, 그래서 선형 패션 때문에 because of로 바꿨을 수 있지? 그래서 the fashion industry는 패션 산업은 negatively, 부정적으로, 야, 이거 어휘, 이거 기초어휘야. 이제 A 조심하고 영향을 끼친대. 어디에? 환경에 영향을 끼친대. 이거 affect가 대표적인 타동사거든? 알겠지? 그래서 that든 여기 목적어가 그대로 나온다고. 목적어가 그대로 나온다고. 알겠지? 그래서 환경에 부정적으로 패션 산업이 영향을 끼친대. 뭐 때문에? 선형적인 이런 패션 때문에. 알겠지? 여기 요런 이유가 뭔지 요런 것도 좀 중요하겠네. 알겠지? 선형적인 패션 때문에. 그래서 여기가 왜 중요하냐. 이제 또 이런 것도 나오네. 85% 이거 숫자 영어로 너무 읽을 생각하지 말고 그냥 85% 이렇게 읽어 그냥. <laughs> 알았지? 뭐 시험 보는데 그 숫자 읽으라는 거 뭐 그런 거 안 나올 거 아니야. 그거 내는 게 이상하지. <laughs> 알겠지? 혹시 쌤들이 듣고 있다면 죄송합니다. 내실 수도 있는데. <laughs> 자, 볼게요. 자, 그 다음 85%. 너네 이거를 뭐라 그러냐면 문법 설명을 좀 해야 돼. 쉬워, 쉬워, 쉬워. 85%는 전체야, 부분이야? 부분이지? 그래서 이거를 어렵지 않아? 부분 of라 그래. 따라해봐. 부분 of. 부분 of. 어? 임다해도 나왔네? 자, 그래서 부분 of가 어디에 수의 일치를 시키냐면 뒤에 나오는 명사에 수의 일치를 시킨다. 얘가 봐봐. 뒤에 나온 명사가 단수면 응? 동사도 단수고 뒤에 왜 부분 of가 주어로 나왔을 때 어? 아니 그러니까 요게 부분 of 명사 요게 주어로 나왔을 때 응? 이 뒤에 나오는 명사 단수면 뒤에 동사도 단수고 뒤에 나오는 게 복수면 뒤에 동사도 복수야. 그러니까 결국은 주어가 뭐야? 이거란 말이야. 이게 된단 말이야. 얘가 되는 게 아니고 보통 of 뭐뭐의 하고 끌어서 요거를 응? 중심을 잡지. 그런데 부분 of가 나오면 이게 중심이 된단 말이야. 알겠지? 부분 너는 곁다리로 가만히 있어, 자식아. 내가 주인공이야, 임마. 이러는 거야. 이해됐어? 됐지? 자, 그래서 85%의 textiles, 섬유들이. 자, textile 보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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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여? 여기 복수잖아. 그러니까 여기 어떻게 돼? go into, go로 가잖아. goes 아니지? goes 나오면 틀려. 그래서 landfills. landfill이란 건 쓰레기 매립지지? 쓰레기 버리는 쓰레기장이라고 보면 돼. 쓰레기장으로 간다. 이런 얘기지. 그리고 또 부분 of 또 나오네. 이제 알겠지? 이제 알겠지?
단지 1%의 material, 그 소재가, 자, material이 뭐야? 보니까 단수네, 단수. 그러니까 is, 수시태, 생각나지? 수, 단수. 그 다음에 현재 상황이니까, 그 현재형. 그 다음에 재활용 하는 게 아니고 재활용 되는 거니까, 수동태. 그래서 수시태 따졌지? 어렵지 않아요. 됐지? 자, 그래서 단지 1%의 소재가 재활용이 된대. 어떻게? 적어도, 그지? 아, 재활용이 된대. 그리고 적어도, 이거 50만이지? 됐지? 자, 그래서 그 50만 톤의, 아, 이거 뭐 장난 아니네. 요것도 또, 보여? 요것도 부분 of잖아. 50만 톤의, 아, 이건 부분 of 아니다. 야, 미안해, 미안해. <laughs> 50만 톤의 현장감이 있지? 어? 내가 이렇게 막, 어? 보고 막 버벅대고 이러는 거 보니까. <laughs> 알겠지? 자, 그래서 적어도 50만 톤. 이거는, 여기 전체를 부분 of가 아니더라도 요거 전체를 한 덩어리로 취급해야 되거든? 그래서 결국은 microfibers. 요게 주어야. 알겠지? 이거 tons가 주어라고 그래도 부분이라 그래도 상관없어. 왜냐하면 tons에도 S 붙었고 microfibers 여기에도 S 붙었잖아. 그러니까 어차피 동사는 복수요. 여기 ends 이러면 나 틀린다. 알겠지? ends up 이러면 틀린다고. 다시 ends up in 이러면 맞다 틀리다? 틀린다고. 알겠지? 됐어? 네, 이렇게 강조하는 건 이유가 있어. 학교에 문법 문제로 이런 거 낼 거야, 당연히. 알겠지? 그래서 end up in이라는 건 어디에서 끝난다, 뭐뭐로 끝난다, 어디에 이른다, 이런 얘기야. 어디에서 끝나? 해양, 그지? 바다에서 끝난대. 바다에 도착한대. 알겠지? 요 바다에 도착한대. 그래서 equal to, 그지? 근데 equal이라는 게 equal 알지? equal. 뭐뭐와 똑같은. to가 자꾸 붙는, 전치사 to가 자꾸 붙어. 뭐뭐와 맞먹는. 근데 이거, equal이 ocean을 수식하는 게 아니고, 여기 뭐야? 요 microfibers를 수식하겠네. 왜냐하면 지금 수량이 나오고 있어. Billion이 얼마야? 잘 모르겠는데요? 야, billion을 모르면 어떡해, 지금. 10억이잖아. 아까 trillion은 뭐였어? 조요. 그래, 조는 알면서 10억을 모르면 어떡하냐? <laughs> 죄송해요. 자, 그래서 영구가 나온 것 같은데. 자, 그래서 50, 10억 곱하기 50은 500억이잖아. 그러니까 500억. 그래서 500억의 plastic bottles. 그래서 플라스틱 병들과 맞먹는 그거와 같은 그 미세 섬유들. 그지? 적어도 그 50만 톤의 미세 섬유들이 그 바다에 이른대. 알겠지? 됐어? 요거는 equal to를 잠시 또 조금 더 설명을 좀 해볼게. equal to는 말이야.
여기를 조금 어떻게 다시 보면 좋냐 하면 여기 쉼표 찍고 which are 요 정도가 생략됐다고 보면 되겠어. 그래서 이 which are 여기 뒤에 equal to가 나온다 이렇게 생각하면 되는데 이게 응? 요 부분이 which are equal to 요 부분이 microfibers로 수식하는 거랑 마찬가지라고. 그런데 너네 그거 배웠지? 그 주격 관계대명사 플러스 be동사는 생략 가능. 요거 배웠지? 됐어. 그래서 생략했다고 보면 돼. which 대신에 that으로 바꿨으면 안 되나요? 너네 왜 이걸 내가 알려주냐 하면 학교 시험에 요거를 살려서 낼 수도 있거든. 그래서 which는 맞는데 이게 쉼표를 찍었잖아? 그러면 관계대명사 that은 틀려. 알겠지? 이건 틀린다고. 알겠어? 그래서 안 된다고. 됐지? 오케이. 그 다음에 93 billion. 그지? 그러니까 930억 cubic meters. 그 입방미터라 그러는데 제곱미터라고 생각하면 되지? 부피 얘기할 때. 요것도 역시 한 덩어리를 다시 역시 한 덩어리를 부분 of라고 생각해도 상관없어. 왜? 그러면 부분 of라고 생각했으면 요걸 주어로 생각했을 거 아니야. Water를. 알겠지? 그러니까 수는 is. 그지? Is required for. 그래서 어디에 필요로 된다 이거야. 어디에 필요로 된다. 그러니까 해석은 be required for. 요거 해석은 뭐뭐에 필요하다. 이렇게 해석하잖아. 근데 태까지 따지려면 이렇게 좀 공부하라고. 필요로 된다. 이러면 수동태라는 생각을 하게 되잖아. 이해됐지? 그래서 어디에 필요로 돼? 이 930, 응? 30억 입방미터의 물이 어디에 필요해? Textile production. 그래서 섬유 그 제조. 그지? 섬유 생산에 매년, annually, 매년 이만큼이 필요하대. 와, 지금 엄청난 숫자들이 나열되고 있어. 그지? 그리고 장난 아니게 중요했어. 여기에서 가장 포인트는 뭐다? 부분 of가 가장 포인트였던 것 같아. 알겠지? 됐어? 그런 얘기야. 그 다음에 넘어갈게. 자, 그 다음 문장을 보면 alarming numbers like this. 야, 이런 거 흐름 보기 딱 좋잖아. Alarming도 나오지. Like this. 야, 이와 같은. 야, this가 아니고 왜 these야? 앞에 숫자들이 막 나열됐었잖아. 다시 보여줄게. 야, 이거 시뻘겋지 마. <laughs> 장난 아니지? 어? 그런데 어쨌든 숫자 85%, 뭐 적어도 응? 뭐 50만 톤, 그지? 뭐 500억, 응? 막 이런 거 숫자들 alarming numbers잖아. 흐름 이해됐지?
이것들과 같은 놀라운 숫자들이 어떻게 된다? Will keep increasing. 계속해서 어떻게? 이거 쉽지? Keep ing. 계속 증가할 것이다. 계속 뭐뭐하다 이 뜻이지? 계속 뭐뭐하다. 알겠지? Keep은 상태를 유지하는 거야. 그러니까 계속 뭐뭐 하는 거지. 그래서 뭐 한다면 만약 producers, 그래서 생산자들이 maintain the old system. 그러니까 이 old system 어떤 시스템이야? 그 선형 시스템이었잖아. Linear system 얘기하는 거라고. 알겠지? 어렵지 않지? 그래서 the old system이야. 이해됐지? 이거를 유지한다면 이런 놀라운 숫자들 이런 게 계속 될 거라고. 계속 증가하게 될 거라고. 알겠지? 됐어? 좀 무서운 일이지 뭐. 응? 그 다음에 it is clear that. 자, 그래서 이런 거는 그냥 한 덩어리로 어? 외워버려. 알겠지? It is clear that. 이거 한 단어로 바꿀 수도 있어. 부사로 바꿀 수도 있어. 너네 얘기해봐. Clearly. 요렇게 바꿔도 된다고. 알겠지? Clearly 주어 동사. 이렇게 해도 된다고. 알겠지? 뭐뭐가 분명하대. 그럼 뒤에 문장, 야, 문법 몰라도 뭐가 분명하대. 그럼 뒤에 문장 완벽하겠니? 불완전하겠니? 완벽하지. 그러니까 요거 뭐? that이 뭐다? 접속사야, 접속사. 알겠지? 이런 거 which 같은 걸로 바꿀 수 있어? 없다고. 알겠지? 됐어?
아, 흥분해서 미안.
자, 그래서 waste and pollution. 그래서 폐기물과 어떤 오염이 뭐로부터의? 그 패션 산업으로부터의 폐기물과 오염이 어떻게 돼야 된다? 야, must 나오면 뭐 must, should 뭐 이런 거 나오면 장난 아닌 게 필자가 강조하는 거잖아. 감소되어야 한대. 알겠지? Must도 썼지. be p.p. 형태. be p.p. 아까 가르쳐줬지 뭐? 수동태. 한다, 당한다,
당한다. 알겠지? 잘 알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linear fashion에 대해서 얘기하고 있지. 그러니까 이어지는 거야. 그래서 선형 패션은 must change. 변화해야 되고 and this. 이것은, 그지? Could happen. 그러니까 선형 패션이, 이거 흐름이 이런 거야. 선형 패션이 변화해야 되고 그 변화하는 게, 선형 패션이 변화하는 게 어떻게 일어날 수 있대. 이런 흐름이야. 알겠지? 뭘 통해서? Through circular fashion. 자, 새로 나온 개념이 보이네. 신상품 나왔지, <laughs> 신상품. 그지? 그 순환 패션. Circular, circle이나 circle. 요거잖아. 순환 패션. 이거를 통해서. Through는 뭐라 그랬어? 수단이라 그랬잖아. 이거 수단
나라 이름 아니라고.
<laughs> 알겠지? 그래서 뭐뭐를 통해서, 알겠지? By나 비슷해. 이해됐어? 그래서 그 순환 패션을 통해서 이렇게 그 선형 패션이 변화하는 게 발생할 수, 일어날 수 있다는 거래. 이해됐지? 어렵지 않지?
자, 그러면 본문 2 다시 그 흐름을 좀 살펴보고 갈게. 자, 제목은 The Urgent Need for Circular Fashion. 그래서 순환 패션의, 그지? 순환 패션의 요구에 대한 긴급한 필요성, urgent need. 그래서 addressing, addressing이라는 건 뭐 처리하는 거야. 여기 해결하기 보이지? 그래서 environmental impact. 그래서 환경적인 영향을 처리하는 거야. Of linear fashion industry. 그래서 선형 패션 산업의 이런 환경적인 영향을 처리하는 거, 해결하는 거. 알겠지? 그래서 순환 패션을 도입해야 된다. 뭐 이런 거. 그게 필요하다. 이런 얘기였지? 그래서 서로는 패션 산업은 linear approach 요거를 가지고 있었고 선형 접근 방식, 이는 환경에 negatively affect 했지. 부정적 영향을 미쳤어. 그래서 선형 패션, linear fashion은 폐기물 waste와 pollution 요거를 increase 증가시켰지. keep increasing 했었나? 그 다음에 그건 뒤에구나. 어쨌든 증가시키고 재활용 비율이 낮고 자원 소모가 크다. 이런 얘기였지. 그러면 환경에 좋다, 안 좋다? 안 좋다. 이 얘기잖아. 됐지? 자, 그래서 선형 패션, linear fashion 어떻게? Circular fashion 이걸로 must change 해야 됐잖아. 알겠지? 문단 요약. The fashion industry's linear model. 그래서 선형 모델은, 그지? 패션 산업의 선형 모델은 unsustainable. 그래서 지속 가능하지가 않대요. 지속 불가능해서 leading to 어디로 이어진다는 뜻이야. 그냥 쭉 해석하면 돼. 어디로 이어진다? 중요한 environmental harm. 그치? 그래서 중대한, 상당한 환경적인 피해로 이어지고 또 쉼표 찍었지? 쉼표 찍고 ing, necessitating. 그래서 뭐뭐를 필요로 한다. A shift towards. 그래서 어디로의 전환이 필요로 한대. 전환을 필요로 한대. Circular fashion. 그지? 그래서 뭐, 그 순환 패션으로의 전환이 필요하대. 알겠지? 자, 그럼 여기까지 수고 많았습니다. Bye bye bye.